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해가 어느 정도 지려고 해요. 왜 이때 나왔냐? 제가 여기 살면서 뭘 한번 해볼까 옛날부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푸꾸옥에 또 유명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오징어인데 제가 그 오징어를 한번 잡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배 타고 이걸 낚시를 해볼 수 있을까 막 했는데 여기 저랑 함께 계신 크루분들이 막 도와주셔가지고 오징어를 한번 잡아보러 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낚시를 한 번도 안 해봐서 하는 방법도 모르고 그러지만 뭐 다 가면은 그 베트남 분들이 설명을 해주실 거라 믿고 오징어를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have nice fishing tonight, right?
까만. 야,
Okay, follow me, we go.
든든하구만. 이게 아마 현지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외국인 분들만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나의 목표는 오늘 오징어 한 세 마리 잡아서 한 마리는 삶아 먹고 한 마리는 베트남 거기 막 끝나고 요리도 해준다 했거든요. 거기에 넣어 먹고 한 마리는 또 회로 먹으면 좋을 것 같긴 하다. 나 초장을 놓고 왔네. <laughs> 초장. 왜, 왜 갑자기. 파이팅. 버스 큰데?
Just five minutes, we go to the
다 현지 분들밖에 없어서 일단은 내리라 해서 내렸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 이런 글씨가 띵함 한국 letter.
Yeah, me. Ok.
I mean, so bad.
Nhưng mà nhóm nào nhóm nào? Too bad.
어, bad.
Best or bad?
Bad.
Bad.
Very bad.
Oh.
어. <laughs> 한국 글씨를 저렇게 이상하게 해서 팔 줄이야, 나 정말. 아, 이거 타고 가나 본데 저렇게 가네? 그냥 배 타고? 좀 무서워 보이는데? 와우. 신기하다, 완전. 아, 저기서 잡아당겨주는구나. <laughs> 제일 앞으로 간다. 한 이 정도 인원 타고 갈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사람이 탈 때마다 이게 흔들려가지고 겁나 무섭네. 오, 간다, 간다, 간다. 스노클링, fishing, squid fishing 있네요. 오징어 낚시 자체가 유명한가 봐요. 어, 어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요.
Uh, let's go.
<laughs> 생각보다 그냥 되게 깔끔한 유람선 느낌? 어, 해지고 있다. 직원이 이쪽으로 올라가라 해서 올라가 볼게요. 와, 너무 예쁘다.
Thì bây giờ là bé trai này đang bưng đến để giúp giúp em. Cái này họ sẽ chế biến nướng phở hành đậu phộng.
선셋이 너무 예쁜데 배가 굉장히 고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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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배고파. 빨리 오징어를 잡아서 구워 먹고 삶아 먹고 데쳐 먹고 하고 싶은데 오늘 날씨도 괜찮아서 좀 잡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본격 오징어 잡이지. 팔 길이 이렇게 해서 이게 일 미터인데 이걸 한 여덟 번 내린다고 보면 돼요. 아, 잠깐만. 이게 이 미터. 이게 맞나 모르겠네. 여기서 궁금한 게 어떻게 하면 입질이 오는지 아는지 모르겠지만 모르겠네요. 와, 저기는 무슨 낚싯대로 잡는 사람도 있어. 아닌가? 어. 이거는 안 잡힐 사이즈인데? 제가 낚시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아, 우와, 우와, 어, 잡, 어, 잡았어, 잡았어. 와, 대박. 와, 미쳤어. 와, 대박. 와, 잡았어. 와. 다시, 다시 한다. 아, 이 낚시를 왜 하는지 알겠네. 옆에서 잡으면 승부욕이 발동되네, 이거. 다들 난리 났어요. 막 멀리 던지고 다들 잡겠다며. 실끝을 느껴야 돼. 오, 아, 물고기는 많네. 오. 진짜 이렇게 했는데. 와, 또 잡았어. 오징어랑 쭈꾸미인가? 이게 그 국수에도 있는 그 오징어거든요.
오! 오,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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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진짜. 아, 방법을 알았죠. 가만히 있는 다음에 한 번 몇 번 흔들어줘야 돼. 아, 아니네. 입질이 오면 흔드나 봐요. 또 잡힌 건가? 아. <laughs> 방법을 터득했으니까 다시. 심기일전. 아저씨가 엄청 멀리 던져. 그냥 여기서 장비가 중요하지 않다는 걸 보여준 거야. 내가 볼 땐 내가 제일 멀리 날려, 여기 사람들 중에. 인내하는 자 이꼬르 오징어가 찾아온다. 자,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고대하셨겠지만 뭐 예상했던 대로 오징어 잡는 건 대실패로 끝났고요. 열심히 노력해봤으나 어, 그 한 번 빼고 아무도 잡은 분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어디를 와, 나와 있냐. 오징어를 못 잡았으면 내 돈 주고 잡으러 와야겠다 <laughs> 싶어서 잡으러 왔습니다. 이거는 오징어를 위한 데코레이션일 뿐이고 수고한 저를 위해 한잔 하겠습니다. 탄산 때문에 방금 딴 데 갔다 왔네. 가리비! 제가 가리비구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아주 쨍쨍해요. 아주 쨍쨍. 오징어를 시켰는데 여기는, 여기서도 오징어가 늦게 나오네. 잡으러 갔나봐요. 베트남에 오시면 이 가리비구이를 시키는 게 좋아요. 가리비에다가 파랑 이런 땅콩 같은 거 올려서 구워주는 건데 진짜 맛있거든요. 장비를 탓하고 싶지 않지만 그 낚싯대가 좀 필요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해본 적이 없어서 이게 또 한국이면 의사소통이 좀 원활하니까 이게 좀 더 뭔가 도전적으로 설명도 들어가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니었어요. 생각보다 어렵다. 드디어 오징어가 나왔습니다.
작은 오징어 요게 진짜 잡혀요. 와, 나 이거 진짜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배 위에서. 음! 베트남은 다른 건 모르겠고 일단 소스가 너무 맛있어. 상큼한 소스 같이 나오거든요. 그게 너무 맛있어요. 하나 더 먹을래. 할까? 오징어로 아시니까 또 여기 새우가 맛있거든요. 나는 낚시를 사람들이 왜 하나 했는데 하는 이유를 또 알 것 같아. 이게 엄청 집중도 되고 뭔가 곧 입질이 올 것만 같고 잡을 수 있을 것만 같고 막 그러니까 시간이 금방금방 지나가는 거예요. 좀 아쉽긴 합니다만 뭐 사람이 다 뜻대로 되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뜻대로 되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있지 않습니까? 뭐, 뭐 아무튼 그런 말. 오징어를 못 잡아서 슬픈 마음에 좀 달려보려고요, 오랜만에. 무엇을요? 술을요. 빈속에 술을 먹어가지고 좀 일찍 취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자, 모두 짠.
So fuck it, but I've never seen a future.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어, 너무 좋다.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